자, 중간고사 시험지 다시 보니까 이 쌀바 지문에서 어법 관련을 냈더라고요. 근데 분사, 아, 뭐야. 교과서에 해당 어법과 관련된 걸 냈기 때문에 얘도 어법을 짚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분사. 우리 교과서 주요 어법이 분사랑 그러니까 ing, pp로 수식하는 거. 그 다음 with 분사라고 하는데 with 목적어 ing나 pp나 여기에 형용사 to동사나 형용사 전명구나 아니면 그냥 전명구가 올 수 있거든요. 그때 얘를 하면서는 하는 채로 요 두 어법. 그러니까 얘는 분사, 얘는 with 분사. 그리고 조동사 have pp. 이게 많이 나와. 이 지문에서 조동사 have pp와 it that 강조. 자, 이런 놈들은 이 지문에서도 어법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법 좀 짚을게요. 그래서 어법만 짚어서 끝내겠습니다. 얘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수동태가 안 되고요. 타동사 sit을 쓰면 틀립니다. 그리고 to 부정사 앞에 부정은 not을 주죠. not to. 자, 이런 놈들 주격관대란 동사를 분사인 ing, growing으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ing 처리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분사가 되겠죠? 그럼 주요 어법이 되니까. 자, 얘도 주격관대랑 동사인데 얘는 또 바꾸긴 좀 힘들지. 굳이 바꾸자면 having broken인데 얘는 딱히 바꿀 수는 없습니다. Another 뒤엔 단수를 쓰고 이렇게 둘이 병렬이죠. 포크와 prod. 여기도 병렬이고요. 얘는 자동사입니다. 타동사인 raised라고 쓰면 틀려요. Like 뒤에는 명사를 쓰고요. alike는 뒤에 명사를 쓸 수 없기 때문에 alike로 바꾸면 틀리고 병렬, 병렬. 네. Many 다음에는 of가 나와도 복수를 쓰고 얘는 지금 보니까 that couldn't all be from so many of them that 너무나 많아서 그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수식은 아니고 잘못했네. 지워야 돼 이렇게. 수식은 아니고 so that절로 봐야겠죠. So that 뒤에가 완전하거든 지금. 비동사 뒤에 전명구가 오면 일형식으로 쓴 거기 때문에 완전합니다. So that으로 봐야겠다. 그 다음 요노 must have pp 왔음에 틀림없다. 얘를 cannot이나 cannot have pp는 뭐뭐 했을 리가 없다니까. 바꾸면 다 틀리죠. 그리고 keep 다음에 ing는 계속하다고 stop ing to동사로 바꾸면 틀립니다. 얘는 너무나 어두워서 볼 수 없다니까 얘를 뭐 전환하면 so dark that 사람들이죠. They couldn't see the path가 되겠죠. To to. 요거 분사구문 speaking everyone이 말하는 거니까 as they spoke 정도 바꿀 수 있고 병렬 병렬 a few 다음에는 복수입니다. little로 쓰면 틀려요.
그리고 group yourselves 할 때 명령문은 앞에 주어 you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목적어로 you를 쓸 땐 yourselves라고 씁니다. 그냥 you라고 쓰면 틀리고 여기 목적격 관대 빠져 있고요. A few 다음에 복수, 여기도 목적격 관대 빠져 있죠. 얘는 가주어 진주어예요. 가주어 진주어. 얘는 분사. 이 분사는 중요하죠, 지금. 교과서 어법이기 때문에. Taking. 얘를 수식하고 있고 taken이라고 pp로 쓰면 틀리죠. 그 다음 begin 다음엔 to나 ing는 상관이 없고 이 주격관대와 비동사 얘는 생략해도 됩니다. 그러면 the rebels, those fighting 이게 분사만 남아도 상관없어요. 얘도 분사네. 분사는 중요합니다. 자동사니까 ing만 가능합니다. 그 seem 다음에 형용사 arrive에 또 자동사예요. 수동태가 될 수 없어요. 그냥 타동사로 한 단어로 쓸 거면 reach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reached. 자, 여기는 order 목적어 to 동사 ing나 원형 쓰면 틀리고 자, 여기 얘가 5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돼도 목적격 보어는 남아 있습니다. 그 능동 쓰면 틀리고 주격관대와 동사니까 looking 해도 되죠. looking. A few 다음에는 복수, a few years. 그 다음에 for boys가 주어, 동사 were. 이때 for는 왜냐하면이라 그랬죠. 접속사로. 얘도 분사, 분사 중요해. Ing 쓰면 틀리고 pp입니다. Tell 목적어 to 동사. Ing 쓴다거나 원형 쓰면 틀리겠죠. Follow랑 set은 병렬이고 a few 뒤에 복수. Approach 뒤에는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 얘는 타동사예요. 자동사 rose라고 바꾸면 틀립니다. 자, all 다음에는 지금 목적격 관대 정도 빠져 있고요. 생략돼 있고 he could see 할 때 이 all은 전부의 뜻이어서 단수로 봅니다. Was. 그 다음에 feel 다음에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 ing 써도 되고요. pp 쓰면 틀립니다. 얘는 if I die 조건 미래 얘기지만 여기도 미래 쓰지 않아요. Enough to 동사가 있고 keep 막다 목적어 from ing 이런 건 항상 서술형으로도 중요하죠. 이때 ing는 동명사예요. 분사가 아닙니다. 과거, 과거 병렬. 됐고 과거, 과거 such a 명사 과거, 과거 병렬. 그 다음 force 목적어 to 동사죠, 원래. 그럼 수동태가 돼도 to 동사는 남아있어요. 원형이나 ing로 쓰면 틀리고 얘는 접속사 that 뒤가 완전합니다. 얘는 분사죠. 분사구문 그들이 피를 흘리면서 자동사니까 ing, pp 쓰면 틀리고 as they 동사로 풀면 되겠다. 과거니까 과거 동사로 풀면 되죠. Bled라고 해야 되나? Bled.
과거 동사. 네. 그 다음에 과거, 이거 동사로 쓴 겁니다. shouldered. 과거 병렬. begin 다음에 to나 ing 상관없고 wherever the rebels went, 이거는 이제 부사절로서 이 wherever를 whatever나 이런 걸로 바꾸면 틀리고요. 어디로 가든지 간에 싸움 날 거니까 어디에 가더라도 얘가 이제 at any place where이냐 no matter where이냐 이런 건 물어보진 않아요. 요 형태가 중요합니다. In which 뒤에는 완전해야 돼요. 근데 to 동사만 있는 건 얘가 원래 주어 can이나 will, should 동사입니다. 그날 밤 그들은 발견했죠. 그들이 머물 밤을 보낼 곳이잖아. 그래서 they could spend 정도가 돼 있는 거예요. 그걸 to 동사로 바꿀 수 있어. 의문사 to 동사로 바꾸듯이. 그리고 얘는 비인칭이나 가주어나 뭔지는 물어보진 않지만 누구에게 시간이 걸렸다 이거 하는데 얘랑 똑같은 건 it took a long time for him to fall asleep 이렇게 바꿔도 같아요. 이때 얘가 비인칭이냐 가주어냐는 물어보진 않지만 뭐 가주어로 보는 경우가 좀 더 많긴 합니다. 얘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고 뒤에 완전하죠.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요. 요 놈은 서술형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자동사, 타동사 쓰면 틀리고 with 분사가 있거든. with 목적어 pp. 그 얘는 분사구문. As he tried죠. 아니면 while he was trying. 그 다음에 what절도 있어. What it might be. 과거, 과거 병렬 이거 자동사죠. So that feel 다음에 형용사. 과거, 과거. 네, 이렇게 해서 어법으로 중요한 것 중에 아까 다시 얘기하면 앞으로 막 하니까 어지럽겠다. 요 네 놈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었지, 우리. 내용 본게. 얘도 있잖아. 맞죠? 자, 얘도 어법 보겠습니다. 분사구문. change는 자타가 둘 다 가능합니다. 여기 자동사로 쓴 거고요. much 다음엔 셀 수 없는 명사 life. 단수가 있으면 much 쓰면 돼요. 얘는 계속적 용법의 주격관대 who that으로 쓰면 틀리겠죠. 그 다음 other 다음에 복수, many 다음에 복수. 얘도 주격관대 뒤에는 수동태, 과거 완료 수동태네요. had been brought. 얘는 얘를 꾸미는 주격관대 동사니까 looking이라고 분사로 바꿔도 똑같아요. 자, 주격관대와 비동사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냥 tied라고 분사로 꾸며도 됩니다. 하나, 둘, 세 개가 병렬이고 a little 다음에는 단수로 쓴다고 했는데 뭐 뒤에 복수 명사도 없고 여기선 부사로 그냥 형용사를 꾸미는 거네. 약간 더 시원해지는.
과거, 과거 병렬. 자, followed by는 뒤이어서란 뜻이고 얘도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죠. Ing 쓰면 안 되고 계속적 용법 which, that 안 되고 여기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격 관대입니다. 그럼 목적격 관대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생략해도 되나요? 생략하면 안 됩니다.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럼 그냥 갑자기 she would hold가 돼버리잖아. 있어야 되고 with 분사. 교과서 해당 어법입니다. with 목적어 당하는 거니까 pp. Ing 쓰면 틀리고 얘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해요. 된 다음에 coming had 이 뒤에는 taken 정도가 빠졌다고 했죠. reach는 타동사입니다. 네, 요거 중요하고 다음 because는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를 쓰고요. 얘는 뭐 관계대명사인데 계속적 정도로 봐도 되겠죠. who 하나 둘 병렬. My tire가 하나, 그다음 might slow 이렇게 대명사가 나오면 slow them, slow down them 하면 틀려요. 이 사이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어 동사라고 하고 하나 둘 셋 넷 병렬입니다. Would have pp 조동사 have pp가 주요 어법이니까 나는 문제에 있을 리가 없었다. 문제를 일으킬 리가 없었고 나는 불평하지도 않았을 텐데. 요거 중요하고 a few 다음에 복수, what절 뒤에 불완전, that으로 바꾸면 틀리죠. 얘는 도치라서 별표 쳤었는데 between the pond and the barn이 명사가 아니니까 주어 동사가 뒤에 와 있죠. 이렇게 was a house. 얘는 분사. 분사는 중요해. 자동사니까 ing만 돼요. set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타동사 sitting이라 써도 틀리죠. 아, 타동사로 수식할 거면 seated 정도가 되면 뭐 그러면 나쁘진 않다. 그 다음 얘도 분사 구문이네요. As he held가 되겠죠. As he held. 과거 시제니까. 그 다음 얘가 주어니까 동사는 복수. 얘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은 안 되고 이 단어는 그냥 한 단어로 앞절 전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meaning이라고 해도 똑같아요. 여긴 접속, 다 지워버리면 안 되지. 접속사 that. 아이고. 그 뒤에 완전합니다. 비동사 다음에 전명구가 나오면 일형식으로 쓰인 거기 때문에 완전. 얘는 접속사 that. 그리고 which나 what으로 바꾸면 안 되죠. 얘는 삽입된 거야. It seemed는. 원래 앞에 가서 it seemed that no one 이랬어야 되는데 자동사니까 수동태 안 되고 뒤에 이제 was sure의 목적어로 의주동이 와 있죠. where 뒤에 완전 주어 자동사 주어 자동사로 본 겁니다. 얘도 타동사입니다. 얘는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이걸 자동사 lie라고 바꾸면 틀려요. 그리고 이 사이에는 주격관대 that과 비동사 were 정도, which were, that were. 그래서 형용사가 쓰인 겁니다. 최상급이지만 형용사예요.
그 다음에 had been over 때문에 완료를 썼고 many 다음에 복수, many 다음에 복수. 그 다음에 이 주격관대와 비동사는 생략 가능해서 그냥 going만 있어도 괜찮아요. gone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Had been ing죠. 그다음 for 때문에 완료를 쓴 거네. 병렬, 병렬. 얘는 얘를 수식하는 그냥 지시 형용사죠. 그 지식. 전치사 뒤에 명사절로 what절, 뒤에 do나 say의 목적어가 없어요. that을 쓰면 틀립니다. 그 다음 얘는 독립분사 구문인데 요 앞에다가 with를 써도 상관없어요. With his voice trembling 해도 됩니다. 얘를 완전 절로 풀어내면 as his voice trembled가 되겠죠. 근데 주어가 다르니까 남겨놓은 거지. 그리고 much는 비교급 강조, very를 안 쓰면 되고요. keep 다음에 형용사, 분사구문. pp 쓰면 틀려요. As he waited for죠. 병렬이고요. 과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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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병렬. 얘는 사형식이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A few 다음에 복수. 자동사입니다. 수동태 되면 틀려요. 얘는 분사구문. 그래서 ing 써야 돼. 뒤에 목적 없어도 이게 뭐라 그래? 스쿼트. 쪼그려 앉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동사예요. pp 되면 틀려. 얘도 분사. Trying to make. 얘가 하는 거니까 as he tried 되겠죠. 그리고 make 목적어 원형입니다. 지속되다. As long as 주어 could는 possible로 바꿔도 돼요. As long as possible. 자동사 여러 번 얘기했고. Feel 다음에 형용사, 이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 know의 목적어로 의주동. 어디에 내 가족이 있는지, 있는지의 뜻이기 때문에 완전한 겁니다. Where. What do의 목적 없죠. How 얘는 목적어가 있죠. Find. 그죠? 완전하니까 how, 여기는 불완전하니까 what. 다 의문문이긴 한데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which나 what으로 바꾸면 틀리고 stay 자동사로 쓰인 겁니다. 목적 없어도 능동 형태죠. 수동되면 틀려요. begin 다음엔 to나 ing 상관없어요. will 원형 그리고 원형 병렬. 얘는 아까 말한 것처럼 send와 away 사이에 들어와야 돼. 이렇게 대명사들은 그냥 명사면 뒤에 와도 되는데 대명사일 때면 가운데. 가주어 진주어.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쓰죠. for로 바꿔도 안 돼. while로 바꿔도 안 돼. while은 접속사잖아. A few 뒤에는 복수. 자, 얘는 exploding 해도 됩니다. 분사로. Every 다음에 단수. 그러니까 자동사 처리된 거죠. 얘는 분사구문. As he hoped, as he would hope 으로 바꿔도 되고 여기는 접속사 that 생략돼 있어요. pp 쓰면 틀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네. 분사구문. Wondering. As he hoped they were safe and wondered. 그렇게 다 풀어내도 되겠지? pp 쓰면 틀리고 wonder의 목적어로 의주동이 와 있습니다. 요거.
자, tell 목적어 누구에게 무엇을 that절 what을 쓰면 틀리겠죠. 얘도 접속사 that, 얘도 접속사 that. 뒤에 다 완전하고요. what이나 which로 바꾸면 다 틀립니다. rose는 자동사, 타동사 raised로 바꾸면 틀리고 여기 똑같아요. leave와 alone 사이에 me가 들어오죠. 대명사니까. Leave me alone. Leave alone me 이런 건 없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요놈이 의미상 주어예요. 여긴 that 정도 빠져 있고요. 넘어가면 wherever it is you walk. 얘도 바꾸는 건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이 자체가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 형태 자체가 중요하고 얘를 however나 whatever나 이런 걸로 바꾸면 다 틀려요. 얘는 the words가 스스로를 반복하니까 재귀용법. 그냥 them이라고 써도 틀리고 뒤에 for 기간이 있기 때문에 완료 시제를 썼죠. had known. 그 다음에 imagine의 목적어로 what절, do의 목적어가 없어요. 자동사, 분사, 분사 구문 as he looked. 그 다음 grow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그럼 이 형식으로 쓴 거예요. another 다음에 단수, fewer는 복수를 의미하죠. 사람의 수가 더 적은 거죠. 12명보다. 여긴 주격관대는 be동사 빠져 있어서 최상급이지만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리고 that one은 생략이 가능해서 그냥 given으로 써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정리를 했는데 중요한 건 다시 얘기하지만 분사와 분사, 아, 분사와 with 분사, 조동사 have pp, 그리고 it that 강조인데 it that 강조는 요 지문엔 나오진 않습니다. 다만 분사와 with 분사, 그 조동사 have pp는 나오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어법을 또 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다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